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3년 양띠 금전복과 성공운은 어떻게 있나, 어떻게 들어오나, 어떤 현상이 일어날 때 들어올 수도 있고 어떤 기운이 있나를 들여다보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이 못 받으신 분, 이를 다음에 어떤 기운이 오는지 보살피는 그런 조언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유는 여러분들이 교회를 가시거나 절에 가시거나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오시거나 항상 절에 가셔도 교회를 가셔도 한 번쯤 기도를 해보시고 초를 켜시고 하늘 복이 그냥 내려오지 않으니 감사함을 표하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 운은 초반에 들어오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풀지 못하고 막힌 운이 있다. 이렇게 하면 하늘과 땅이 이 시기에 합의를 이루어서 내 뜻을 들어주는 형국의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아주 참으로 괜찮고 좋은 운이에요. 이분들은 서로 대인배의 운이라고 돼요. 이런 운은, 큰 운은 내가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 넓은 마음이 일어날 때 이 운이 들어온다. 갑자기 쫌팽이가 아니라 쫌팽이가 넓은 대인이 돼 있을 때 들어오는 운이기도 하다. 그러한 현상이 갑자기 들어오면 이 운이 들어왔다고 여러분은 느낌도 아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예, 이분들은 사업가, 직장인, 자영업자 또는 내가 원했던 거, 하고 싶었던 것이 순조롭게 풀리고 명예운도 들어오고 금전도 들어온다. 모든 게 괜찮고 이분이 이럴 때는 귀인도 와서 새로움을 추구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알려주고 길을 알려주고 열어주는 그런 역할도 벌어지게 된다. 참으로 이럴 때 내가 그동안 막혔던 게 언제였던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시기가 도래한다. 즐거움과 희망이 늘어나고 기쁨도 가시질 않아서 너무 좋다고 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합의를 하고 내가 신분이 상승하거나 승진을 하는 형국이 되고 사업가들은 사업 확장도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운기가 될 수 있다. 일거양득이다. 재물운과 성공운이 같이 한 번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형국이 벌어진다. 사람이 돈이요 성취로다 하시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겸손하고 대인의 마음으로 덕과 마음을 항상 베풀어야 이 복을 온전히 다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초중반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현상의 운이기도 하는데 왕의 기운이에요. 왕의 기운인데 또 하나는 암행어사 기운이라고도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큰 소리도 치고 하지만은 왕으로서 덕도 베풀어야 되고 암행어사로서 나를 숙여야 되고 좋은 일도 하고 남이 억울한 일도 풀어줘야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운기다. 그러한 운이다. 그래야지 내가 복을 받고 성취할 수 있다. 이런 형국이 일어나면 꼭 이런 복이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셨죠? 나보다 남을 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내가 일하는 노고를 아끼지 마라. 그런데 그게 곧 복의 복이다 하시니까 목표를 이루거나 그룹에서 우두머리가 되기도 하고 이럴 때 또 들판에 핀 꽃처럼 한 송이의 꽃처럼 다 나를 우러러보고 나를 지켜보는 이가 갑자기 생긴다. 한가로운 향기로운 꽃이 혼자 홀로 펴서 많은 벌들이 몰려오듯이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몰려오는 형국이 일어나고 괜한 호감을 많이 일으킨다. 이럴 때가 운기가 도래했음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이럴 때 고집이나 아집, 자만심을 일으키면은 운기가 다스려지질 않아요. 좋은 복이 나쁜 복으로 변할 수 있으니까 명심하시기 바래요. 또 일을 틀어지게 하지 마셔야지 그런 마음이 이 운의 종착역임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아주 좋은 것만 받으셔야죠. 그렇죠? 네. 다음은 중후반 때 이루어지는 그런 운기예요. 이 운기는 귀인이 먼저 들어오는 형국이 나요. 귀인이 먼저 들어와서 내가 가만히 있어도 뭐를 해볼래? 아니면 뭐를 하자. 그런 형국이 나고 내가 힘들어할 때는 이건 이건 이렇게 풀어라고 먼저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다. 그런 자가 들어올 때 들어오는 운기가 도래했음을 알아야 된다. 그러면 한번 눈을 확실히 뜨고 지켜봐라. 이건 뜻을 세우고 덕을 베풀어야 돈과 성공운이 2배 이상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충족한 운이다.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운이고, 예, 묘한 기분이 들 때도 있다. 이 운이 들어올 때는 명예운 금전복도 같이 들어와 사업가, 자영업자, 직장인들도 한숨 놓고 내가 풀릴 수 있는 기운이 일어섰다. 내가 그렇게 느낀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께서 다 느끼는 운이에요. 느낌으로 이런 현상에 동요하지 마시고 고집이나 또 아집이나 자만하고 남을 아래로 보려는 그런 망상에 사로잡히면 이 운도 물거품이 된다라고 하시니까 매사에 겸손하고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아셨죠? 나보다 아랫사람이 더 큰 내 위치에 있는 것처럼 가르치려고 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도 그러한 운기가 들어와 있다. 그럼 내버려 두세요. 그 사람이 앞장을 잠깐 서도 내버려 두시면 그 사람이 먼저 흉을 맞는 격이 되니까 그분도 귀인이다. 나 대신 맞아줄 귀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로 노여워하지 마라. 그런 형국에 있을 때는 내버려 둬봐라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그런 현상이 예의에 벗어나고 뭐 이런 사람이 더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게 나의 흉을 가로채는 사람이니까 내버려 둬라, 그렇게 하시는 얘기예요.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2023년도에는 흉을 피하고 득만 얻는 그러한 양띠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